안녕하십니까, 옴므앤팜므성형외과 황기석입니다. 오늘은 붓기, 뭐 냉찜질, 온찜질 이런 거에 대한 일반적인 상식 말씀드릴게요. 뭐 냉찜질, 온찜질은요, 그 시기에 따라 달라요. 그래서 수술 직후는 혈관들이 확장돼 있고 막 그렇기 때문에 직후에는 냉찜질이 좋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온찜질은 상처가 어느 정도 안정이 됐는데 주변에 멍 같은 게 많이 남아있을 때 그런 걸 제거할 때는 온찜질이 좋죠. 수술 직후에는 냉찜질, 그리고 어, 삼, 사일 이후에는 온찜질을 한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운동을 하는 거는요, 말 그대로 그냥 가벼운 운동 같은 거는 도움이 돼요. 그런데 뭐 사실 아프고 막 부어 있는데 뭐 과격한 운동 하겠어요? 왜냐면 그 심장 박동도 빨라지고 혈압도 높아질 수 있어서 출혈도 더 심해지고요. 그래서 과격한 운동은 하면 안 되고 가볍게 이렇게 산보 걷는 거 정도는 하는 게 상처도 빨리 안정화되고 그 다음에 몸 상태도 좋아지고요. 그래서 가벼운 운동은 도움이 되는데 과격한 운동은 하면 안 된다 생각하면 됩니다. 근데 너무 그냥 이렇게 다 아는 얘기를 말씀드린 것 같네요. <laughs> 지금 말씀하셨듯이 뭐 호박즙, 그 다음에 뭐 차, 사실은 저는 그게 나쁘다고 생각은 안 하는데요. 왜냐면 실질적으로 호박즙이 이뇨 성분이 있어요. 그래서 어, 소변을 많이 보죠. 그러면 소변으로 수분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붓기가 빨리 빠져요. 그런데 뭐든지 과하면 안 되죠. 그러니까 호박즙 안에 그 이뇨 성분만 있는 게 아니고 예를 들어서 당분이 많이 들어있고 그러면 혈당이 좀 높아지면 염증이 잘 생기죠. 그 당 성분이 있으면 그게 바로 그 박테리아나 세균들의 영양분이 되거든요. 그러니까 당뇨 있는 분들은 염증이 잘 걸려요. 마찬가지로 혈당이 높아지면 염증도 잘 생기고 하니까 너무 달게 돼 있는 거는 드시면 안 되겠지만 차나 그 호박즙 같은 경우는 이뇨 작용을 하기 때문에 몸에서 수분이 빠져나가면서 붓기에 좀 도움이 될 수 있지만 과하게 드시는 거는 좋지 않습니다. 수술 후에 붓기는요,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수술 후에 일주일까지가 붓기의 한 칠십, 팔십 퍼센트가 빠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리고 이 주 후에 나머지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 빠지고요. 그 다음에 이 주에서 한 달까지가 남아있는 한 오에서 십 퍼센트 완전히 빠지는 시기예요. 그래서 첫 일 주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런데 그 첫 일 주 동안에는 붓기라는 것은 살이 부풀어 있는 것도 있지만 상처가 낫기 위해서 찢어지고 끊어진 혈관들이 여-, 다시 연결되고 상처가 낫기 위한 수많은 내 안에서의 생체 반응들이 일어나요. 그것 때문에 열감도 있고 그러한 상황들이 생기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 시기에 뭐 술, 담배 이런 것들이 혈액순환에 악영향을 미쳐서 안 좋은 거고요. 그 다음에 염증이나 이런 게 생기면 상처가 낫는 게 더뎌져요. 그래서 첫 일주일 동안에는 염증이 안 생기려면 내 면역력이 좋아야 되잖아요. 그래서 잠도 잘 자고 편안하게 생각하시고 막 수술이 어떻게 될까 걱정하지 마시고 잘 될 거다라는 확신을 갖고 편안한 마음으로 잠도 잘 자고 잘 지내주시면 내 면역력이 좋아져서 상처도 빨리 낫게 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항상 좋은 생각하시고 내 몸 관리를 잘 해주시면 약보다도 제일 중요한 거는 내 면역력이 최고거든요. 그러니까 면역력을 키우기 위해서도 잘 주무시고 잘 먹고 편안한 마음으로 지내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그리고 저희 병원에는 다른 병원하고 좀 다른 게 하나 있어요. 지금 보시면 여기 이렇게 주사약이 있죠. 이게 뭐냐면 멍하고 붓기를 제거하는 주사예요. 이렇게 멍하고 붓기를 빨리 빠지게 하는 특수 주사제가 있거든요. 에이치라제라고 하는 건데 이 약을 수술할 때 섞어서 수술을 하면은요 엄청나게 빨리 빠져요. 그래서 저희 병원은 사실은 일주일 정도만 돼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보통 칠십, 팔십 퍼센트가 빠지는데 일주일만 돼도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붓기 빠질 수 있도록 저희는 수술할 때도 사용하고요. 그 다음에 수술한 다음 날도 놔드리고 맨 마지막에 실밥 뽑고 처치할 때도 이 멍하고 붓기 주사를 놔드리거든요. 그러면 거의 일주일에서 이 주 이내에 다 대부분의 붓기는 빠지게 가능합니다. 그래서 멍하고 붓기를 좀 빨리 빠지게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주사제도 있다 생각하시고, 사실은 이게 좀 약이 좀 비싸서 다른 데는 잘 사용하지 않는 병원들도 많이 있는데 이걸 쓰면 훨씬 더 빨리 멍하고 붓기가 제거가 가능하니까 저희 병원 오시면 하여튼 일주일 안에 멍하고 붓기 없이 다 회복시켜 드릴게요. 지금까지 옴므앤팜므성형외과 황규석이었습니다.